안녕하세요. 뚠띠와 AI 아트 한 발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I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뚠띠 작가입니다. 오늘도 뚠뚠하게 한 발짝씩 배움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저는 전자책과 동화 작가이기도 해서 귀여운 그림을 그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미드저니를 사용해 볼 텐데요. 미드저니 기능 중에 describe 기능과 niji 모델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escribe 기능을 사용해 볼 텐데 describe는 미드저니에 본인이 원하는 이미지를 업로드를 해서 그 이미지에 맞는 프롬프트를 생성해 보고 또 그 이미지에 맞는 프롬프트를 탐색해 볼 수 있습니다. 또 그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다양한 이미지를 도출할 수 있는데 직접 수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드저니 채팅창에 describe를 입력을 하고 선택하면 엔터를 바로 치셔도 됩니다. 이렇게 선택하시면 위쪽으로 이미지와 링크 둘 중에 선택하는 것이 나옵니다. 저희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미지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전에 가지고 있던 이미지를 박스 안에 드래그 하시거나 클릭해서 업로드한 뒤에 엔터를 쳐서 이미지를 업로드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미드저니에서 이미지에 맞는 프롬프트를 4개를 생성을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1, 2, 3, 4번이 있는데 원하는 프롬프트를 번호를 이미지 아래쪽에 있는 번호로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해주게 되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 여기 프롬프트에서 원하는 부분은 직접 수정도 가능합니다. 본인이 원하는 대로 수정을 하거나 혹은 그대로 진행을 하고 싶은 경우 바로 전송을 클릭해줍니다. 전송을 하면 4개의 이미지가 생성되는데 왼쪽에 4개의 이미지가 처음에 생성했던 이미지고요. 오른쪽에 4개의 이미지는 프롬프트를 일부 수정해서 나온 이미지입니다. 다음과 같이 직접 첨부했던 이미지를 기반으로 해서 원하는 이미지를 뽑아낼 수 있는 게 describe 기능입니다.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 다음으로 niji 모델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iji 모델을 사용하게 되면 고급스러우면서도 quality 높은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이미지를 뽑아낼 수 있는데요. 같이 적용을 해볼 텐데 미드저니 채팅창에 마찬가지로 settings를 입력을 해줍니다. 엔터를 쳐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세팅 자체를 바꾸지 않고 niji 모델을 사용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먼저 프롬프트를 적어주신 다음에 마지막에 띄어쓰고 대시 대시 niji 띄어쓰고 6 모델이거나 아니면 4, 5, 6 중에 하나를 입력을 해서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한데요. 저희는 먼저 settings를 바꿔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Settings를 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모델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niji 모델 같은 경우에는 niji 모델 V6, niji 모델 V5, niji 모델 V4 이렇게 세 가지의 모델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niji 모델 V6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iji 모델 V6 기준으로 첫 번째 열에는 stylize라고 해서 이미지의 화려함 정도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Stylize low, 화려함을 좀 적게, 그리고 medium, high, very high로 가게 되면은 조금 더 미드저니에서 생각하는 화려한 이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줄을 보면 기존 이미지에서 많은 변화를 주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High Variation 모드를 선택해 주시고 이미지와 거의 비슷하게 조금만 변화를 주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Low Variation 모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이거는 미드저니가 이미지를 만드는 속도를 제한하는 건데요. 터보 모드는 가장 빠르게 나오는데 미드저니를 구독하실 때 그 터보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미지를 생성하는 데 제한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Fast 모드도 제한이 있는데 그보다는 터보 모드보다는 더 많은 이미지를 뽑아낼 수 있고 Relax 모드를 진행하게 되면은 이미지가 느리게 나오는 대신에 무제한으로 생성을 할 수 있으니 시간적 여유가 괜찮으시면 Relax 모드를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원하는 설정값을 클릭해주면 이 설정값대로 이미지가 생성되게 되는데요.
다음으로 niji 모델 V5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niji 모델 V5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이미지의 스타일을 조금 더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Expressive style, cute style, scenic style, original style 이렇게 네 가지로 해볼 수 있고요. 스타일별로 이미지를 뽑았을 때 비교를 해보자면 niji 모델 6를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맨 왼쪽과 같이 고급스러운 애니메이션 스타일이 나오고 가운데 이미지는 niji 모델 5에서 Express 스타일을 쓴 겁니다. 그리고 cute 스타일을 쓰면 오른쪽 이미지와 같이 나오고 같은 프롬프트를 했지만 다른 스타일이 보이죠. 그리고 다음으로 scenic 스타일, 오리지널 스타일까지 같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프롬프트로 또 niji 모델 중에서도 다양한 스타일을 적용을 해보면서 본인이 원하는 이미지를 뽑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